건강한 급식, 밝은 미래. 어린이 사회복지급식관리지원센터가 함께합니다. 이런 행동은 절대 있어선 안 됩니다. 무심한 말 한마디가 큰 상처가 됩니다. 존중 없는 행동은 폭력이 됩니다. 물품을 함부로 뒤지거나 차지하는 행동 또한 폭력입니다. 업무 외의 요구는 배려가 아닙니다. 작은 말과 행동이 큰 상처가 될 수 있습니다. 존중과 배려가 모두의 현장을 지킵니다. 존중하는 마음이 따뜻한 세상을.